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을 가꾸고 돌보는 것은 우리 모두의 소명입니다. 기쁨이 되는 교회는 세상을 바꾸는 작은 실천을 통해 이 소명에 동참하고자 합니다. 첫째, 교회에 오실 때 개인 텀블러를 사용해보세요. 일회용 컵 대신 자신만의 특별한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면 쓰레기 발생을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생활 속 중고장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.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나누고 필요한 물건을 중고로 구입하면 자원을 절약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모두가 함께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. 셋째, 에이포 용지는 구김없이 사용하고 이면지로 사용해보세요. 버려지는 종이를 한 번 더 활용하면 종이 생산에 소모되는 나무의 절반을 아낄 수 있습니다. 넷째, 에너지 절약을 실천해보세요. 에너지 절약은 지구 환경보호와 직결되는 중요한 과제입니다. 불필요한 전등은 끄고 에어컨 사용 후에는 반드시 전원을 꺼주세요. 지구가 더 시원해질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교회 내 모임 후 발생한 쓰레기는 지정된 장소에 분리배출해주세요. 종이는 일 층 주차장에, 일반 쓰레기와 재활용품은 규격봉투에 담아 주차장 앞 전신주 옆에 버려주시고 음식물 쓰레기는 주차장 앞 수거함에 버려주세요. 규격봉투는 주방 냉장고 옆 캐비넷에 비치되어 있습니다. 이로써 함께 사용하는 공간이 항상 쾌적할 수 있습니다. 세상을 바꾸는 작은 실천, 기쁨이 되는 교회가 시작합니다.